도와주십시오. 제 딸이 사고를 당했습니다.
저의 친구가 되어 주십시오.
기다려라, 강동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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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포기하지 않는 거야?
단 한 번만이라도 진실을 말해.
뭘 말하라는 거지?
네가 한 짓 모두 다.
당신이 얻는 건 뭔데?
네가 어떤 놈인지 세상 사람이 다 알게 되는 거.
국회의원이나 하면서 우리 지수하고 바람이나 쐬러 다녔으면 얼마나 좋았겠노. 동윤아, 아, 이 집이 싫더나? 아, 뭐 하려고 청와대에 들어가려고 그러노?
약속드리겠습니다. 처남한테 그룹 승계하는 문제도 제가 해결하겠습니다.
마름이 똑똑하면 못난 지주 아들 잡아먹는 법인데
약속드리겠습니다. 퇴임 후에도 그룹 내 사업에는 일체 개입하지 않겠습니다.
진짜로 약속할 수 있겠나?
꼭 지키겠습니다, 약속.
마, 네가 지키고 안 지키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. 내가 안 믿는다 안 가나? <laughs>
사람이야? 죽었어?
친구로서 약속할게. 네 딸 반드시 살린다.
내 사랑, 내 사랑, 나의 사랑 크레멘타. 늙은 애비 혼자 두고 영영 어디 간.
아빠! 아빠, 나 사고가 났어. 나 어떡해. 어, 어떡해.
운전은
사모님이 하셨답니다.
피해자.
수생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.
이따 온다.
불출마 선언문입니다. 검토해 주십시오. 대통령 선거 예비 후보인 저 강동윤은 이천십이 년 오월 이십구일부로 대선 후보에서 사퇴하고자 합니다. 저 강동윤이 이제는 국민 여러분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지난밤 제 아내가 교통사고를 냈습니다.
여보.
당황한 나머지 소녀를 응급 구하지 않고 달아났습니다. 소녀는 사망했습니다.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다. 죄를 지었으면 지위과를 막론하고 합당한 벌을 받아야 합니다. 제 아내는 법적인 처벌을 받을 것이며 저 또한 도덕적 책임을 질 것입니다.
개자식!
원하는 게 뭐고?
부탁은 장인어른이 하셔야죠. 이번 대선 반드시 이기겠습니다. 대선 캠프 다시 오픈해 출정식 일정 잡고 여성